제가 오늘은 학교도 끝나고 수원시에서 받는 장학금이 있는데 원래는 어제 행사가 있었어요. 근데 제가 어제 <laughs> 시험이었어가지고 오늘 이제 받으러 가려고요. 장학증명서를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레이저 제모를 받으러 갈 건데 횟수 대비 가격이 정말 괜찮아서 받으러 가보려고요. 근데 좀 멀긴 해요. 목동이면 집에서 이제 왕복 4시간 잡긴 해야 되는데 이거 감안해도 엄청 저렴한 편이라 갈만한 것 같아요. 목동에 도착했는데 날씨가 너무 너무 습해요. 이제 뭐 편도 2시간까지는 easy? Easy peasy. 그래서 제가 오면서 핸드폰이 아니라 책을 읽었거든요. 요즘에 약간 마음의 양식을 쌓아보자 라는 느낌으로 시작을 해봤는데 빨갛진 않지?
나 살짝 빨개.
이게 빨갈 수밖에 없는 고통이야 지금.
아, 근데 일단 각오는 했거든?
응.
수염이 어디서 자라는지 다 느껴지지 않아?
어.
일단 어디서 출발하는지 다 느껴져.
어.
일단 오징어 타는 냄새가 엄청나.
어. 나 턱 할 때가 많이 나더라.
지금 말하는데 약간 얼얼하지 않아?
나 여기 시큰시큰해.
<laughs> 이게.
아.
그리고 네가 옆에서 안녕하세요 하고 바로 띠띠띠띠 하는데 바로 시작한다고 이렇게?
그니까.
그냥 바로 그냥 냈다 조지던데 그냥.
나 깜짝 놀랐어. 갑자기 훅 들어와가지고.
근데 웃겨가지고 <laughs> 얘가 아무 말도 없는 거야. 그래서 죽었나? <laughs>
<laughs> 턱 할 때는 괜찮았거든?
어, 턱은 굉장히 괜찮은데
좀 갑자기 인중 가니까 와.
난 생각보다 비싼 걸 안 해도 된다는 생각이 들지 않아?
이 정도는 참을만해.
어, 이 정도는 싼 걸 해야 될 것 같다. 다음에는 이게 이거보다 덜 아플 거 아니야.
그래야 돼.
어, <laughs> 그래야 되는데. 그리고 우리가 뽑는 경향이 있잖아.
뽑았을 때 그 고통 비슷했어.
그치. 근데 그건 이제 하나만 척 그건 약간 빠르게 그냥 알아서 그냥.
<laughs> 얘 마장치.
근데 그거보다 더 세지 않아서 참을만했던 것 같아.
<laughs>
만약에 수건 뽑는 거보다 더 아팠으면은 코 밑에 했을 때는 너무 두려운 거야. 이 턱을 하고 있는데 이따가 인중도 할 텐데 이 고통이 여기 인중에 더 많을 텐데.
어.
이게 너무 굳어가 긴장돼가지고 턱 할 때 이렇게 하고 싶단 말이야?
어. 어, 어.
근데 이제 인중한다고 입술 내려달래.
어.
근데 입술 내리는 법을 까먹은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어? 모으기는 모았다 그랬더니 입술 모으시지 마시고 내려주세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어?
어, 어.
어떻게 했더라? <laughs> 생각 좀 하다가.
나 오목교 지나서 왔어.
아, 1호선으로 왔나? 영등포구청?
그래서 1시간 40분 정도 걸린 것 같아.
여기서 이제 수원으로 가나? 너 수원역?
그게 편하긴 해.
그러면은 그냥 5호선 타고 2,600원 더 내면 더 빨리 가긴 하는데.
뭐 어떻게?
기차.
어, 있어?
아, 난 항상 나 수원 가면 난 기차 타. 빨리 가려고.
어, 올 때도 이렇게 올걸.
<laughs> 너 한 시간이면 와.
아, 형 21분밖에 안 걸리는데?
그래, 그래서 이거 탄다고.
아!
그래서 이거 탄다 했잖아. 2,600원이면?
형 5배 걸려.
2,600원이면 시간을 벌 수 있다.
안녕하세요.
뭐 먹?
난 대표 먹을 것 같은데?
나도 대표 먹을 거야.
한번.
추천은 다 갈지 말고 절반만 적당히.
어.
아, 이거 완전 씨.
아, 근데, 아, 냄새.
그리고 여기다가 전병, 전병, 메밀전병 할 때 그 전병.
정병? 어. 아니,
정신병?
아, <laughs> 아, 옛날 과자.
아, 전병.
어, 전병.
메밀, 아니 진짜 먹을 때 메밀전병밖에 생각.
그, 약간 그런 거.
샌데. 일본식 샌데. 어.
그 냄새 나. 뭐야?
그니까 이거 하나야? 얼마인지도 안 나와.
<laughs> 이것도 왜 여기 있어?
예. 뭐라 했지? 나 뭐라 했냐고.
밑, 밑.
나 맥심라면.
아, 난 메뉴 말하는 줄? 형님 원했던 디자인이 있어?
나 이제 무난무난으로 하고 싶어.
깔끔한데? 괜찮은데? 조금 더 뭔가 있나?
이런 캐릭터 없이 그냥 배경만 있으면 좋은데. 와.
못 골랐어?
아니, 너무 많아. 이거 정해서 와야 된다는 거 몰랐지. 아, 너무 많은데? 나 근데 이거 헬로키티 안 할 건데?
헬로키티. 형 슬리퍼도 헬로키티잖아.
<laughs> 맞다.
형 근데 이거 이전에 이거 돋보기 누가?
その日、人類は思い出した。奴らに支配されていた恐怖。
에바야! 아니, 이거밖에 안 된다고?
아니 왜 얘밖에 안 돼? 아 그래서 설마 이거 다 붙여놓은 건가? 옆에도 다 헬로키티의 저주에 걸렸는데?
와, 잠깐만, 헬로키티밖에 안 된다고?
<laughs> 부끄럽나 본데? 오징어 아니야 이거? <laughs>
더 있어.
이야, 얘네들만 이렇게 재밌는 거 갖고 있는다고?
약간 젤라또 만지는 것 같아.
그니까. 근데 손에 안 묻는다?
꽉 집으니까.
왜 꽉 집으니까 라고 하니까 진짜 꽉 집긴 했잖아. 나 요즘 그거 계속 그 릴스가 나왔고. 아씨.
뭐에 관련된 건데?
완전 느려지면서 막.
마두바비비보.
<laughs>
아씨, 노진영이 이때 있었어야 되는데.
그게 뭐야? 또 지들끼리 알아?
내일은 제가 행궁동에 가는데 제가 사실 협찬을 하나 더 받았어요. 사진관 협찬을 받아서 이번에 친구들이랑 같이 사진을 찍으러 가보려고 합니다. 겸사겸사 행궁동 나들이죠. 지금 11시 55분인데 저희가 2시에 촬영이 예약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밥을 먼저 먹고 그리고 사진을 찍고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are my sunshine.
하차입니다.
돌발 사태로 급정거할 수 있으니 승차 중에는 여러분의 안전.
지금 행궁동 도착했는데 날씨가 비가 왔다가 안 왔다가 그러네요. 근데 또 하늘은 엄청 맑아요. 여우비? 그런 느낌? 12시 반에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 저도 늦었고 친구도 늦었고 지금 다 늦었어요. 일단 빨리 약속 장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맛있다? 여기 타코 맛있어. 인주 솥밥 500개. 오, 느낌 있는데?
약간 현장직 20년 하셨을 것 같아.
그때부터 산 차.
<laughs> 어.
슉.
언제 나오지?
행주집이야. 진짜
우리 지나온 거 아니야? 지나왔는데?
지나갔어?
어.
못 봤는데?
그니까.
들어가야 돼, 안으로?
있는 거야? 저거야? 여기 얘인가?
아, 이건가?
얘네.
제발 시원해라.
곁들임 하나 할까?
다 맛있겠냐?
그러니까.
보통 근데 젓갈 같은 거 같이 나오잖아.
반찬?
어.
나오지 않을까?
그러면은 얘네 빼고 둘 중에 하나 할까?
그럼, 아, 벤츠 오른쪽.
벤지?
벤치?
벤지, 벤지. 너 뭐라고? 이거? 저희 갈비살 구이 하나랑
유럽 언제 간다 그래?
17일. 17일? 다다음.
어, 뜨거워.
나 대장장이 하는 거야?
만들기 느낌.
간이 돼 있는 건가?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야, 한성아, 응? 너 학교 갔다.
맛있다. 진짜 맛있다. 할래?
해야 될 것 같아. 나 지금 싱싱하던 거야. 싱거운데 그냥 먹고 있거든.
먹으니까 3만 배 맛있는데?
코빌 맛있지? 코빌 뭐 먹었어?
우리 나 왔을 때 어? 메뉴 그때랑 살짝 다른 것 같다 메뉴. 우리 비리아랑 클래식 먹었었어. 금강 빌딩.
2층이야, 2층. 201호면.
금강 빌딩. 여기가 금강 빌딩. 아, 맞네.
뭐?
안녕하세요.
네. 안쪽에 들어가셔서 준비하고 계시면 되세요.
아, 네. 네.
오늘 광고를 진행할 곳은 ODT mode라는 셀프 사진관입니다. 말 그대로 제한 시간 동안 자유롭게 사진을 촬영하면 되는 곳이고 자세한 내용은 영상 보면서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럴까? 어?
케이크에 없는 사진.
잘라사우스.
아, 저 이거 휘어져 있네. 사진 촬영하면 이렇게 나오세요.
아, 네.
그리고 촬영할 때는 이 카메라 아니라 이 화면을 보셔야지 정면으로 나오거든요.
네네.
사진 촬영은 20분이고 천천히 하시면 되세요.
네.
즐거운 시간 되세요.
네.
내가 여기 봤는데 위에 보고 있거든.
아.
너 어디 봤냐?
나 카메라. 응? 괜찮은데? 얼바 할까 하나?
개념인데?
가위바위보.
뒤에서
너네 야, 개 무서워.
왜?
정진 혹시 여기 골반 올려줄 수 있어? 오! 야, 나 진짜 떨어질 것 같아.
아, 별로 아니야.
그 내 머리가 좀만 오른쪽으로 갈 수 있게.
아, 오케이.
아니, 손 잡는 위치를. 우로 한번, 우로 한번.
한번 하세요.
하나, 둘, 셋. 뭐야?
시간 다 됐다는데?
벌써?
진짜로?
저런 걸 떨릴 수 없어. 무슨 일로 오셨죠? 왜 웃으시죠?
헤헤.
무슨 일로 오셨죠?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여기 다 같이 한번 앉아주시겠어요? 그래서 이 사진 마음에 든다 하시는 거 있으면 이거 별표 표시하시면 되세요. 사진은 총 2장 고르실 거예요.
네.
저희는 이렇게 한 세트씩 이렇게 드리고 있거든요.
아, 네네.
한 팀당 한 세트니까 주의하시는 게 좋으세요. 이걸 한 장씩 더 갖고 싶다 하시면 여기 인화 1세트 더 추가하시면 되시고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나 네이버 리뷰 작성하시면 되세요.
네. 네.
이거 QR코드 꼭 하셔야지 파일 보정본 받으실 수 있으세요.
아, 네. 오늘 사진 select 어떻게 되죠?
내가 왜 설명해야 되지? 1번 여름에 시원함을 담은 수박.
지난
다시 쏘라. 그리고 얼빡에 얼빡.
얼.
얼빡에 얼빡. 어?
아, 뭐해?
망했네. 너 필요해?
나 남는 거 조금 마실게.
두 개까지 이제.
응.
네, 감사합니다.
네, 이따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너의 픽 있어? 나 사실 처음 와봐.
이 크로플 다 맛있어. 브라운 크로플? 치즈 좋아하면은 이게 안 좋아하면.
치즈 못 먹는 사람 없으니까 먹어도 되겠다. 치즈 저거 할까?
아, 부치?
그래.
부치크?
카메라를 보면 웃음을 못 참겠지? 이게 무슨 일이야? 닌텐도 하자고?
난 닌텐도 하는 거 구경할래. 어, 크레딧이야? 어.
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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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 여기가 선이라고? 여기?
여기가 선?
이거 앞까지?
여기가 선이야?
나 프로 게이머야. 야, 너 해봐.
예.
친구야. 잠깐만, 아니, 각이 잘 안 나.
1등이네.
1등!
뭐야?
한성 차례.
어?
탈락.
맛있는 냄새 난다, 근데. 근데 그냥 토크? 근토?
금토.
라라라라따.
주문하신 카페 라떼 and two cafe 아메리카노 and two 아메리카노 and brown cheese croissant. 예.
예, 너가 인서트 다.
난 디카페.
뭐 설계여도 이제는 상관없고 뭐여도 상관없는. 그게 일단 전산유유체 이 라인인데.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이야.
이게 다야?
인정. Good.
진짜 맛있게 먹는다.
그니까 왜 이렇게 맛있게 먹어?
진짜 맛있다.
이걸 다 먹는다고?
밤 시작하려고. 아우.
평생 양치 절대 안 하는 연인 vs 평생 머리 절대 안 감는 연인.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죄송해요. 아까 손님이 <laughs> 즐겨찾기 삭제를 하셔갖고, 네.
아, 네, 괜찮아요.
그냥 한 번씩 체크하고 가시면.
근데 얼박사 진짜 괜찮은데?
진짜 건치다.
내 군적금이 다 저기 들어갔어. <laughs> 네, 사장님 저희 확인했는데 네, 이상 없는 것 같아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파일 받으면.
여러분 ODT 모드 마즈이 사랑해주세요.